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현재 완료로 이루어진 예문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문 보시죠. You have aged beautifully. 이거 뭐 beautifully 이렇게 안 해도 되고요. 그냥 beautifully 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너무 굴리는데 초점 두지 마시고요. 편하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Have aged. 이때 age가 동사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동사로서의 age는 나이가 들다, 노화가 일어나다. 그래서 우리 뭐 한국 사회가 지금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사회다 할 때 aging society 이렇게 하거든요. 노화가 됐는데 또는 나이가 들었는데 beautifully, 나이가 들 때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have pp인 거죠. 참 곱게 나이가 드셨네요. 조금 주변에서 듣기 안 좋은 말로도 될 수 있는데 곱게 늙으셨네요. 이래도 되는 거죠. 이게 사실 듣기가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영어적으로는. 굉장히 아름답게 나이가 들었다. 이런 표현이죠. 자, 두 번째 문장은요. We have been through thick and thin. Have been, 겪었죠. Through, 통과했어요. 관통했어요. 두껍고 얇은 것을. Thick and thin 이런 순서로 쓰고요. 의미는 뭐냐? 삶의 굴곡, 두꺼운 일, 얇은 일 이것저것 다 겪었다. 그래서 be through thick and thin 하면 산전수전 다 겪고 이런저런 경험 풍부하다. 그 뜻이 이 의미인 거죠. 자, 세 번째 문장은요. 이렇습니다. It has been such an eventful year. 이 영상이 촬영되고 있는 시점에서는 아직까지 좀 연말이 조금 기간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보통 연말 때 이런 얘기 참 많이 하는데요. Have pp를 쓰면 아직 그 해가 끝난 게 아니다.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연말에 이렇게 합니다. Such an eventful, event로 F-U-L 하면 가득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벤트로 가득한 해였다. 그래서 참으로 다사다난한 해였다라는 얘기를 연말에 많이 듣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순서 하나 주의하실 것은 such를 쓰시면 단수로 될 때 a, 그리고 형용사, 그리고 명사, 이 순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Such a, 형용사, 명사. 그래서 예를 들어서 참으로 예쁜 여성, 그럴 때 such a pretty lady, such a beautiful lady 이런 식으로. 물론 복수가 되면 a는 당연히 없어지겠죠. 참 다사다난한 한 해였다.
자, 그 다음 문장이요. They have grown wise about people 했는데요. 자, 그들은 have grown. 이때 grow가 성장하다가 있고 되다가 있는데요. 뒤에 오는 것이 형용사가 따라오면 grow는 그런 상태로 바뀌다란 뜻이에요. 물론 성장하다, 자라다의 뜻은 그대로 거기 있죠. 그래서 그들은 사람에 대해서 아주 현명해졌다. 현명해졌다. 즉, 사람이 오랜 시간 여러 사람을 만나다 보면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뭐 능글맞아진다 그런 뜻까지는 아니더라도 사람에 대해서 아, 저 사람은 저렇다, 저 사람은 저렇다 이런 판단 가치 능력이 생긴다. 이런 뜻이 이 문장인 거죠. 그리고 당연히 시간의 경과는 have grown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My card has been blocked. 여기서 card는 신용카드를 얘기하죠. 내 신용카드가 막혔다. 쭉 쓰다가 최근에 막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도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이 카드 못 쓴다는 얘기죠. My card has been blocked는 결국은 우리 그 계산하러 갔을 때 이 카드 안 되네요 이런 뜻이죠. 그럴 때 그 계산원이 Your card has been blocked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현재 완료의 예문 마지막 편을 같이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과거 그리고 현재 완료의 진행형을 여러분과 같이 예문을 통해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